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후 이십이 시 리버풀 대 아스톤빌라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리버풀 대 애스턴빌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버풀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리버풀은 이 승 일 무 영 패의 성적으로 현재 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애스턴빌라는 이 승 영 무 일 패의 성적으로 현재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리버풀은 미드필더 도미닉 스보슬라이, 맥 알리스터 등을 영입하면서 큰 변화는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파비뉴, 조던 핸더슨, 파비오 카르발류, 옥슬레이드 챔벌레인, 나비 케이타, 제임스 밀너 피르미누 등 몇몇 선수를 떠나보냄으로써 선수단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즌 초반에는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양호한 출발을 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뉴캐슬 원정에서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역전 승리를 거두며 팀 기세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단 이 경기에서는 버질 반다이크가 퇴장 징계로 이브라히마 코나테, 커티스 존스, 티아고 알칸타라 등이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아스톤빌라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미드필더 무사 디바이, 유리 틸레망스 그리고 수비수 파우 토레스와 같은 빅클럽들의 주목을 받는 선수들을 영입하여 주목받는 팀으로 떠올랐습니다. 또한 웨슬리 모라이스, 마블루스 니캄바, 애슐리 영 등 선발 경쟁에서 밀려난 선수들을 정리하며 스쿼드의 질을 높였습니다. 그 첫 경기에서는 뉴캐슬에 일 대 오로 패배했지만 이후 에버튼을 사 대 영으로 이기고 번리를 삼 대 일로 이기며 하위권 팀들에게 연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주전급 자원들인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필리페 쿠티뉴, 타이론 밍스, 에밀리아노 부엔디아, 린더 덴코터, 제이콥 램지, 알렉스 모레노 등이 부상에 허덕이고 있어 불안한 부분도 있습니다.
최근 열 차례의 대결에서는 리버풀이 칠 승 일 무 이 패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리버풀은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홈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강세를 지속했습니다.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부터 아스톤빌라와의 여섯 경기 연속 무패를 포함하여 리버풀은 확실한 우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두 팀 모두 영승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상대 전적과 안필드에서의 경기력을 고려할 때 리버풀이 약간의 우위를 가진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할 수 픽으로는 리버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